운동할 때 신을 운동화를 샀는데 이거 약간 뒷북이긴 한데 뉴발란스에서 530을 샀어요. 530을 샀고 컬러는 실버 그레이인가? 이거 아시죠? 이거 완전 대란이어가지고 컬러 구하기 엄청 힘들고 리셀가로 사야 되고 막 이런 거. 근데 제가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 원래 출고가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무튼 인기가 워낙에 많은 색이어가지고 신세계백화점 이런 데 전화 다 해봤는데 이거는 컬러 없다 그래가지고 제 사이즈에 그래서 크림에서 사게 되었답니다. 근데 이거는 사실은 한 번 신고 나갔어가지고 근데 너무 편한 거 있죠. 이게 진짜 제가 230을 원래 기본 사이즈를 신는데 이거 30인데도 커요. 제가 발볼도 있는 편인데 불편하잖아요. 운동할 때 진짜 좋고 발이 안에서 굉장히 편하고 근데 좀 한 사이즈 아래로 샀어도 됐나 싶을 정도로 좀 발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오늘은 번지 피지오 처음 하는 날인데 그 옷, 운동복 얇은 거 입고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다 젝시믹스 제품이고요. 한번 잘 갔다 와볼게요. 안녕. 밖이 아직은 좀 추운 것 같아서 아노락 입고 갔다 오려고요. 안녕. 단백질 음료 사가지고 운동 끝나고 갑니다. 재밌는데 아직 3번밖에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잘하고 있는 건지.
거 아니에요?
내 거야.
아, 더 시켜, 더 시켜. 더 시켜야 되죠?
내 거야. 근데 젓가락은
포토스팟이 너무 핫해가지고 오늘대로 사진 찍고 있어요.
줄 서 있죠?
아닌데. 예쁜데?
빵 내놔도 괜찮거든.
오, 야, 미쳤다. 맛없게 나오는데?
아, 이거
사람은 둘인데 빵은 4개 먹고요. 다 안 먹겠지만 맛은 봐야죠. 아니, 그러니까 딱 하고 주말에 해가지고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. 아, 여기 좀 편하게 찍을 수 있겠다.
베이컨
야, 네가 좋아할 맛이야. 먹어. 야, 근데 여기는 거기 리뷰 보니까 빵도 맛있다고 나 있어.
그러니까 그래서 빵까지.
남자의 몸이라는 건 여자도 따라.
아, 맞아. 너 어제 오징어도 먹었지?
요걸 첨가해.
안 보이네.
그리고 만두도 즐겼어. 너무 든든했거든.
어제 많이 먹더라. 마음에 드는 옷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아무래도 계절이 봄이랑 여름 넘어가는 계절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엄청 예쁜 옷이 많은 것 같지도 않고 마음에 드는 것도 없고 마음에 들면 단가가 너무 세서 판매하기에 마진이 남을 수 있는 구조인가 약간 이런 거 생각하니까 또 쉽게 사입이 안 되고 그래서 그냥 한여름에 비행기가 좀 날아다녀가지고 한여름에 오픈을 할까 고민을 <laughs> 했는데 그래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또 봄옷 필요하잖아요. 아무리 여름, 그러니까 봄이 짧아도 봄옷 입고 봄옷 사면 여름까지는 입을 수 있는 옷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마켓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 고민하다가 너무 어? 다 왔어? 어우 시끄러워. 야, 다 왔어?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너무 청학동 스타일이네요. 지금은 신월동 맛집 장군 주먹고기? 왕주먹고기? 뭐 아무튼 그거 먹으러 왔어요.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어딨어? 아니야, 멀었어? 오케이. 아, 멀어. 10분 우리 걸음으로 10분 걸린다 했는데 10분 더 걸린 것 같아. 오, 도착, 도착. 도착했고요. 완전 맛있겠는데?
오, 완전 맛있겠다. 아, 여기 오이도 줘. 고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
먹어도 될 것 같은데?
타, 타, 타.
여기 이쪽으로 한 번만 몰아주면 안 돼?
어디로? 여기를 찍어, 여기로.
아니야. 가게 그 각이 아니야. 영상 찍느라 멈춘 손.
맛있겠다. 아까 배고파서 손 떨렸거든요?
이게 모든 주먹을 2인분을 시키고 1인분 더 추가하고 껍데기를 추가했습니다.
와, 껍데기 존맛탱. 뭐 존맛탱일 것 같아.
껍데기가 다 구워졌어요.
껍데기가 거의 다 익어가고 있고요.
또 대박.
너 밥 먹을래?
아니?
밥 괜찮아요. 초당 옥수수가 새로 나왔어? 그거 먹어. 고소할 것 같다. 그거.
먹어봐. 나 근데 원래 얼그레 아니면 타로 밀크 먹고 싶은데.
먹어봐. 그럼 먹던 거 먹어. 그게 제일 후회 안 하는 길이야.
블랙? 탈락. 블랙.
블랙밀크티 할까?
응. 그래, 무난한 거 먹어, 그냥.
옥수수?
맛없을 것 같아. 느끼할 것 같아. 또 먹어. 아, 야, 골라줬다, 야. 매장 아니고 이거야. 당도.
베스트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섯 가?
아니, 여기서 홀더 3개 남으면?
어. 뭐 뜯어줘.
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. 화려하지 않아도 지 않아.
하고 있었니? 제발 너의 집 골목에 있는 이만 모르겠니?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 따따따르따따따따르.
와, 이렇게 막 흔들리게 막 이렇게.
카메라가 뿌연데. 어, 뿌였네.
요즘 MZ세대들은 먹을 때 이렇게 먹잖아.
잘 가라 사랑아.
아!
가지마요 사랑아, 나 여기 있어요. 우와, 뭐야? 크래커스? 예쁘 갖지도 못할 저리 가슴에.
맛있어. 이게 맛있대요. 여긴 한국인가 외국인가? 짜라란, 먹어보겠습니다.